여러분, 저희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내용을 잘 알고 있어요. 실은 예전에 같은 그 내용의 본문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이 기적을 지난번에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는 예수님께서 베푸셨던 잔치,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부분에 나오는 내용이 헤롯이 베풀었던 잔치의 내용이 나오거든요. 헤롯이 베풀었던 잔치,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잔치를 서로 대조해서 보여줍니다. 헤롯 왕궁에서 그 흥겨운 음악, 그리고 사람들의 눈과 또 코를 이렇게 사로잡는 맛있는 음식, 그리고 화려한 건물, 이런 것들은 없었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친히 베푸셨던 그 천국의 잔치라는 것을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천국 잔치를 베푸시는 곳이 어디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 곧 예수님께서 베푸셨던 천국 잔치를 과연 어디에서 이루어내시는가? 실은 장소로 후보지로 거론될 수 있는 곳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빈들에서 이 잔치를 베푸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 빈들에는 실은 여러 특징들이 있습니다. 실은 빈들은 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그리고 저희들의 삶도 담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니 그리고 주님을 믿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요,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반드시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되죠. 근데 그 기쁨을 누리고 나서 막상 우리의 현실의 자리는 어떠한가? 삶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면 이런 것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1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아멘. 이 15절 말씀을 보면 이 당시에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곳은 빈들입니다. 이런 빈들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텅 비어 있다라는 뜻이죠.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우리 살아갈 때 필요한 게 얼마나 많아요.
필요한 것들이 참 많은데, 이런 물론 요즘에는 미니멀리즘이라고 이야기하죠. 아예 필요 없는 물건들 정리하고 삶을 좀 단순하게 사는 걸 추구하는 시대이긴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이죠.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막상 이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이 말씀처럼 텅 비어있는 아무것도 없는 빈들이었고, 또 이 말씀처럼 날도 저물었습니다. 날이 저물었다라는 말은 밤이 가까웠다라는 뜻이고 어둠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고난과 핍박의 현실을 그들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도 없었죠. 당장 먹을 것도 없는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을 그들은 마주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기뻐했어요. 예수님을 대하며 주시는 말씀을 받으면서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리고 나서 막상 우리 삶의 현실을 마주 대하게 되면 여전히 우리는 빈들이고 여전히 어둠이고 여전히 먹을 것도 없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복음으로 인한 기쁨을 누립니다. 하지만 핍박, 박해로 인해서 신앙을 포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들을 늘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이들을 다른 곳이 아닌 빈들로 불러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곳이 아니고요. 예루살렘의 번화한 그런 곳들이 아니라 성전 앞이 아니라 이 빈들로 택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인데요. 이런 빈들은 정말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빈들이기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오직 누구만 보일까요? 예수님만 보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에서 가장 번화한 도시, 만약에 예루살렘이라고 한다면 이런 거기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더 많은 사람들도 올 수 있을 것이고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빈들에서 이 기적을 행하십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는 예수님 말고도 보일 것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이죠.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시겠지만 예수님 말고도 그들이 바라보고 마음과 관심을 쏟을 것이 많기에 예수님은 아마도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빈들이라는 곳은 예수님만 보이는 곳입니다. 예루살렘 거리로 나아가면 여러분, 예수님보다 더 거룩해 보이는 옷을 입고 아마도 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목을 끌 만한 훨씬 더 하나님을 닮아 보이는 제사장들이 그들 앞에 오갈 것이고, 그래서 그들을 바라보느라 예수님을 향한 시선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훨씬 더 마음의 정통에, 말씀의 정통해 보이는 토라를 곁에 끼고 있는 아마도 바리새인들이 그 앞을 오가게 될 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마음과 눈을 빼앗기게 되겠죠. 예루살렘 거리에 있는 시장의 상인들이 세계 곳곳에서 온 정말 휘황찬란한 보석들 앞에 쫙 늘어놓고 이 보석이 어디서 온 것인지, 이 보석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설명하는 이야기들을 듣느라 거기에 마음을 다 빼앗겨 버려서 하나님 나라의 가장 귀한 보석이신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그들의 눈은, 그들의 마음은 예수님을 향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마도 많은 성도들이 이런 공통된 고백을 할 거예요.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졌을 때 해야 될 일들이 나의 수첩, 나의 다이어리에 쫙 그 목록들이 가득할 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었을 때에는 예수님이 잘 보이지 않다가 막상 주님께서 나를 삶의 빈들로 불러내셨을 때, 그래서 내 손에 아무것도 없고 내 곁에 아무도 없고 할 일이 아무것도 없게 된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 너무도 선명하게 보이더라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에 나오는 욥이라는 분이 있어요. 욥은 동방의 거부였고 의인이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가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였기에 가진 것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곁에 누가 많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욥은 곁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그들의 수를 헤아리느라, 그들을 접대하느라 늘 바빴을 것이고, 또 그에게 많은 부가 있었기에 수많은 육축들도 있었거든요. 수를 헤아릴 수도 없을 만큼 많았습니다. 땅도 얼마나 많은 큰지 아마도 욥은 자기의 땅이 어디에 얼만큼 걸쳐져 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사랑하는 아주 뛰어난 아들들 7명과 어여쁜 3명의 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욥에게 빈들을 경험하게 하시죠. 모든 재물들을, 모든 재산들을 다 잃게 만드시고 심지어는 자녀들까지 하나님께서 데려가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욥은 빈들을 경험하고 저물어 버린 나를 경험하고 아무것도 없는 힘든 순간을 욥은 맞이하게 돼요. 여러분, 그 순간들을 쭉 경험한 욥이 하나님께 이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 욥기 42장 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뵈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욥이 빈들에 서요. 빈들에 서게 되었을 때 욥이 비로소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했던 것은 귀로 듣기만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나의 눈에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가로막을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게 되니 비로소 하나님만 뵙게 됩니다. 욥은 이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욥을 빈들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또한 빈들로 인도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 빈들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뵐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광야에서 이 빈들에서 해가 지도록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이 사람들이 이 빈들에서 종일토록 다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을 기쁨으로 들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곳이 어디이기 때문에요? 빈들이기 때문이에요. 삶의 빈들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들을 수 있고 그 빈들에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해 목마르게 될 때 우리 주님을 또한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어떤 훈련이냐면 우리를 빈들로 이끄세요. 그리고 그 빈들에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걸 위해서 어떤 때는 우리가 늘 해왔던 일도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곁에 늘 함께 있으면서 영원히 우리의 편이 되어줄 것 같았던 그 사람도 떠나게도 하시고 또 어떤 때에는 우리의 건강, 우리 마음의 기쁨을 가져가셔서 우리 삶의 말 그대로 빈들을 경험하게 하시죠. 근데 그제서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드디어 네가 나를 보는구나. 드디어 네가 나와 눈을 마주쳐 주는구나. 나는 지금까지 너와 늘 함께 했는데 너를 계속해서 보고 있었는데 다른 것 바라보느라 한 번도 나와 눈을 마주쳐 주지 않더니 이제서야 나와 눈을 마주쳐 주는구나. 이 빈들에서 나를 바라보는구나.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빈들로 이끄시고 빈들에서 주님을 바라보도록 훈련시키실 때 여러분, 우리의 마음, 우리의 힘을, 우리의 온 관심을 주님을 바라보는 데에만 쏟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요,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셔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둘러싸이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에 무엇인가를 들려주시게 되실 것이고, 또 우리가 감당해야 할 많은 일들이 반드시 생길 텐데, 그때에도 우리 주님을 변함없이 바라볼 수 있도록 예수님의 얼굴과 음성을 잊지 않도록 이 훈련의 시간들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그 순간에도 우리의 믿음은 여전히 변함없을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혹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누군가를 빈들로 이끄셨다라고 하면, 지금 이 순간 이 삶의 자리가 빈들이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 순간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선명하게 잘 보이는 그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 훈련의 시간들을 통과해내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이 순간이 빈들이 아니라 할지라도요, 빈들에서 바라보게 하신, 경험케 하신 그 주님을 꼭 붙들고 이 삶의 시간들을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내용이에요. 여러분, 빈들은 어떤 곳인가 라고 했을 때, 여러분, 빈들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감사가 가장 힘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죠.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떤 것을 상징하는가 라고 했을 때 이것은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성만찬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여기는 이유가 있어요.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단락에 무슨 내용이 나오죠? 헤롯이 베풀었던 잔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잔치 가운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세례요한이 죽게 됩니다. 세례요한이 헤롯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부분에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 13절 말씀 시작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렇게 시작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엇을 들으셨을까요? 세례요한이 죽임 당했다는 이 사건을 예수님께서 들으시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에 세례요한의 죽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세례요한의 죽음을 마음에 담고 있다라는 말씀은 또한 누구의 죽음을 생각하고 있다는 뜻일까요? 예수님 자신의 죽음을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마음에 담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죠. 지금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고도 남게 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꺼이 구원하시고도 남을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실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 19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실까요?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성만찬 사건을 담고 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19절 말씀을 보면 몇 가지 동사들이 아주 낯이 익은 단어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주시며, 이런 이 네 가지 동사가요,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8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성만찬 사건입니다. 근데 그때 썼던 동사와 똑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성찬을 나누실 때 썼던 단어와 똑같은 단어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유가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는 요한복음 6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너희를 위한 신령한 떡이다. 그리고 나의 피는 너희를 위해 흘리는 언약의 피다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분명히 예수님의 죽음을 전제로 한 성찬의 사건을 보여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 한국교회에서 보통 성찬할 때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어두워요, 밝아요? 어둡죠. 왜요? 예수님의 죽음을 전제로 하고 있는 사건이니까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찬을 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라고 되어 있거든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축사라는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 감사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전제하십니다. 세례요한의 죽음에 대한 말씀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성찬을 상징하는 이 사건을, 기적을 행하실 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감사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성찬을 행할 때 절대 분위기가 어둡지 않았어요. 초대교회에서 성찬을 행할 때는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이런 성만찬을 헬라어 원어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유카리스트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감사가 헬라로 무엇이냐면 유카리스티아입니다. 감사에서 성찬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무슨 의미겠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성찬을 기억하고 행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짐에 감사하며 영광을 올려드렸고, 우리들 또한 삶의 빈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결단했다라는 뜻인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빈들에 서 있을 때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빈들에 서게 되면 얼마나 주님을 원망하고 싶겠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빈들이니까 아무것도 없거든요. 날이 저물었거든요. 먹을 것이 없거든요. 여러분, 그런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 감사는 능력이 있는 감사이고 또한 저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가졌고 모든 것을 누리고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도 분명히 힘이 있고 귀한 감사이죠. 그러나 그 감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감사예요. 하지만 빈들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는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만 할 수 있는 감사이고, 그래서 그 감사는 어느 때 누구보다도 강하고 힘이 있는 감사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뜻, 나의 원함이 이루어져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빈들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을 붙드심에 감사하며 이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순종하게 될 때 순종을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소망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어야 한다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빈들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가 가장 강하고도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빈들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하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 말씀을 볼 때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정말 중요한 한 인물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게끔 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한 소년이죠. 한 소년이 예수님께 어머니께서 아마도 싸주셨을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저희들이 배우고 또 목회자들도 설교할 때 이렇게 가르쳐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끔 한 이 소년처럼 나에게 있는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면 수만 배의 보상을 받게 된다. 복을 누리게 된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듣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해 볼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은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 너무 지혜로워지셨군요. 여기는 분명히 함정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시고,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드린 이 소년은 얼마만큼 먹었을까요?
우리가 추측할 수 있죠. 아마도 이 소년은 물고기 3마리 정도, 보리떡 6개 정도 먹지 않았을까요? 자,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아시겠죠? 우리는 이렇게 가르치고 배워요. 예수님께 드리면 100배, 수천 배, 수만 배의 복을 받는다. 근데 여러분 실은 이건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 기독교의 가르침은 아니에요. 그건 다른 종교에서 가르치는 거죠. 성경에서 가르친 건 조금 다릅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에게 있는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오늘 말씀처럼 수만 배의 기적이 일어나요. 근데 그 기적을 누가 맛보죠? 소년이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이요. 소년은 아마도 보리떡 2개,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드렸을 때 아마도 그만큼 먹었을 거예요. 어쩌면 조금 더 먹을 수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이 소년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온 모든 사람들이 누리게 돼요. 이 소년은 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년이 누리게 되는 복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또한 믿게 되어서 그의 삶은 평생토록 믿음의 길을 아름답고도 귀하게 성장하고 성숙하며 걸어가게 될 것이겠죠. 이것이 이 소년이 받게 되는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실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지나치기 쉬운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귀한 깨달음을 얻게 돼요. 실은 이 소년이 받게 되는 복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세요? 자, 이렇게 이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복음서는 총 몇 권이냐면 4권입니다. 그리고 그 성서학을 공부하는 분들의 저의 표현으로 만약에 하자면 복음서마다 색깔이 달라요. 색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이 복음서를 각자 받아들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달라요. 근데 특별히 마태복음은 누굴 위해서 주신 말씀이냐면 유대인들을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가장 4개 복음서를 가지고 읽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무엇에 가장 익숙한 분들이냐면 구약 성경에 익숙한 분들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사람들을 헤아리는 방식이 늘 동일합니다. 어떻게 헤아리죠? 남자가 몇 명이었더라 이렇게 항상 써요. 여러분 기억해 보시면 모세오경을 비롯해서 구약 성경은 사람들의 수를 셀 때 항상요, 남자의 수가 몇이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남자의 수라고 했을 때 그 남자는 모든 남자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30세 이상의 성인 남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가장 익숙한 마태복음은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어떻게 헤아린다고요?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이렇게 말씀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실은 남자의 이 당시에 수를 셀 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것이 그 당시에 너무도 보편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 이 말씀을 쓰고 있을 때요, 뭐라고 쓰냐면 남자의 수라고 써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뭐라고 쓰고 있냐면 사람들의 수가 5,000명쯤 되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아주 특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왜 마태복음은 그리고 마태는 이렇게 쓰고 있을까요? 그냥 남자들의 수가 5천이었다 쓰면 되는데 왜 여자와 어린아이들 외에 5천 명이었다라고 쓰고 있겠습니까? 아마도 마태복음을 읽는 유대인들은 다른 이방 민족들이 읽는 성경이 아니었거든요. 마태복음의 말씀을 읽다가 모두가 의아해했을 거예요. 이상하다? 구약 성경에서 절대 이렇게 쓰지 않는데 왜 마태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때 이렇게 썼을까? 그리고요, 마태복음에는 이 소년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 모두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떻게 될까요? 궁금해하겠죠. 왜 이렇게 마태가 썼을까? 근데 몇십 년이 지나고 나서 요한복음이 쓰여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요한복음을 읽게 될 때 비로소 알게 돼요. 우리 요한복음 6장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한 아이가 있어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요한복음에 비로소 이 말씀이 쓰여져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깨닫게 돼요. 그럼 마태복음에서 실은 아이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는 게 이상한 거거든요. 그래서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자와 어린아이라는 말을 써요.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던 그 시대에 왜 그럴까요? 수십 년이 지나도록 예수님의 마음에 그리고 이 사건을 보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에 이 어린아이의 헌신이 기억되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지만, 아무도 봐주지 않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빈들에서 드리는 이 어린아이의 섬김과 헌신을 기억하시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내용이에요. 여러분, 빈들은 우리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주님께 드리기에 가장 아름다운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빈들을 허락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때 생각을 해보면 삶의 빈들, 해가 저물고 먹을 것이 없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왜 이렇게밖에 나에게 주시지 않느냐고 소리칠 수 있을 것 같은 그 순간, 모두가 나의 굶주림을 원망하고 있는 그 순간에 이 소년은 나에게 있는 전부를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 주님께서는 기억하세요. 귀하게 여겨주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읽었던 마태복음 14장 말씀에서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라는 이 말씀이 그 다음에 나오는 칠병이어에서도 똑같이 나와요. 무슨 의미겠습니까? 사람들 모두는 그 당시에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지만 주님께서는 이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으신 거죠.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빈들을 경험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빈들 가운데에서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이 순간 나에게는 소중한 헌신, 나에게 소중한 가장 소중한 충성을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빈들에 서서 주님을 더욱 바라보는 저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더욱 똑똑히 그리고 분명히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빈들에 서서 원망하며 소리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 빈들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믿고 소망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빈들에 있으니 주님께 저희의 마음과 삶을 내어드리고 쓰임받고 기억되는 감격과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